안녕하세요. 어, 파트 이 마지막 챕터 사 번 어, AX 거버넌스 변화관리 부분입니다. AI 활용을 하는 기업들을 위해서 어떤 변화관리 체계와 조직 변화관리가 필요한지, 거버넌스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네 번째 목차 및 학습 목표는요. AI 거버넌스의 변화관리 프레임워크를 조금 더 이해하고 글로벌 표준과 실무 적용의 방안을 통해서 기업 내부, 외부의 AX 성공을 위한 체계적인 접근법을 학습한다는 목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AI 변화관리의 프레임워크의 구조와 핵심 구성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릴 거고요. 데이터 거버넌스와 그리고 AI 윤리 체계 등에 대해서 방법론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AI 규제 트렌드, ISO 그리고 EU AI Act 같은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AI 리스크 관리 내부 통제 체계 구축 방안, 그리고 조직 변화 관리랑 실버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거버넌스의 정의와 핵심 요소는요. 우선은 AI 거버넌스의 정의는 아마 아시겠지만 어 여러 가지 윤리, 법적, 뭐 예를 들어서 뭐 생성형 에이아이로 multimodal로 어떤 거를 만들었을 때 저작권 이슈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안전하게 벼- 이런 변화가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정책 절차, 표준, 책임 메커니즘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어 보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버넌스의 주요 축은요. 의사결정 구조와 책임과 역할, 정책화 프로세스, 모니터링 평가 등. 결국에는 의사결정 구조 같은 경우에는 조직 체계와 권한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내부적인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책임과 역할은 프로덕트, 프로젝트, 기술 여러 가지 관점, 인프라 관점에서 AI 전반적인 것들을 개발, 운영, 감독에 대한 명확한 아레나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정책과 프로세스는 개발 운영에 대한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니터링 성과 같은 경우에 평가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변화 관리하고 추적 관리한다는 뜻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핵심 구성 요소는요. 기술적인 요소는 첫 번째 설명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 공정성, 투명성, 경고성이 있어야 됩니다. 조직적인 요소는 뭐 윤리위원회, 그리고 법 규제, 그리고 평가 체계 같은 부분을 결국에는 각각의 기술, 조직, 법규, 평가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측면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십오 년 글로벌 AI 거버넌스 트렌드를 보면 거버넌스 체계가 필수적이라고 실제 아이에스오나 EU AI Act 같은 것들 보면은 거버넌스 프레임워크가 굉장히 미리 준비하고 늦지 않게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나중에 규제나 기업 단위로는 어 제한점이 있을 때 뭐 솔루션이나 특정 부분이 보안적이거나 아니면은 고객을 대상으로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나중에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지만 어 계속 이런 트렌드나 변화 관리를 추적 관리하면서 관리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글로벌 AI 거버넌스, 글로벌은 사실 이미 개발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그리고 오히려 거버넌스를 하는 체계나 솔루션들을 에이아이가 나오고 얼마 안 있다고부터 투명성, 공정성, 책임성에 대한 보장에 대한 논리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데이터브릭스 MLOps 거버넌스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품질에 대한 사이클 관리, 뭐 ontology에서 나왔던 것처럼 팔란티어에서 말한 것처럼 데이터 계보, 리니지에 대한 자동화, 뭐 딜로이트의 AI 윤리 프레임워크면은 책임, 투명성, 공정성 위에서 써 있는 것처럼 그 위주의 실제 어 사람 그리고 AI 자체 그리고 둘 간에 있는 연계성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평가 risk taking하고 어떻게 보면 개선하고 완화할지에 대한 방법론들을 쪼끔 더 미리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비엠은 솔루션도 있고요. 어 오히려 저도 이제 여러 회사들 만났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이렇게 만났지만 아이비엠은 어 왓슨이 있지만 AI 거버넌스에 대해서 굉장히 어 집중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 솔루션이나 거버넌스 체계나 컨설팅이나 여러 가지 체계들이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국제 표준의 시사점인데요. 어 해당 부분은 참고로 알고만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이에스오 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AI 솔루션이나 AI 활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새로운 국제 표준 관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유는 실제 유럽이나 이쪽을 조금 더 관장하시거나 연관성 있는 기업 단위나 아니면 사업하신, 그러니까 그쪽으로 연계해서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을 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집중해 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AI 거버넌스 주요 트렌드를 보면 어 리스크 기반, risk taking 기반의 AI 규제에 대한 도입들이 많이 확산되고 있고 뭐 윤리나 이런 부분도 있고 실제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애저 클라우드에 애저의 오픈에이아이를 나올 때도 에이피아이를 제공했을 때도 moderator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폴리시 경영 정책이나 예를 들어서 뭐 인종차별이나 아니면은 그런 문제가 기업이나 일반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규제를 미리 어 governing을 했어요. 그래서 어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지만 아직 우리가 너무 쓰는 거에 잘 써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좀 성공 체험을 해야 된다라는 걸 초창기에 조금 많이 현재도 돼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많이 강화가 안 되는데, 이미 제가 알기로는 어 뭐 카카오나 네이버나 일반 기업 국내에서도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이티 감사청 연장선상으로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윤리와 책임 경영이라는 측면을 보면은 윤리적인 에이아이라는 거는 어 말 그대로 공정성, 투명성, 프라이버시, 보안 등 전반적인 거에 대한 인공지능으로 어 컨트롤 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를 컨트롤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이 어 법으로 뭐 법 관련 사람이 있고 경찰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AI 윤리에 대한 것들을 에이아이가 학습하거나 에이아이로 솔루션화된 것들을 서로 규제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글로벌에서는 규제와 표준들이 계속 어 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스오 사만 이천일 같은 경우에도 국제 표준에 따른 준수 체계가 결국에는 기업 필수 과제, 그러니까 저희가 이에스지 처음 나오고 여러 가지 탄소 규제 나온 것처럼 물론 환경적인 측면하고 다를 수는 있죠. 근데 규제나 거버넌스 측면에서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윤리적 에이아이는 결국에는 기업이 나중에 이제 필수로 했을 때 늦게 대처하는 기업이 오히려 어 도태되거나 지연되거나 AI 도입에 있어서 제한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도 좀 챙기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AI 리스크 관련 대응 전략인데요. AI 활용 시 발생 가능한 주요 리스크 유형은 어 에이아이는 뭐 가치 자체를 주 나오긴 하지만 데이터 리스크, 모델 리스크, 운영 리스크, 규제 법률 리스크 같이 여러 가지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을 연결해서 보신다면은 데이터나 여러 가지 시스템 리스크에 대해서 평가 체계를 만들어야 되고 추적 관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프롬프트를 날려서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나 브랜드 경험했다는 것들에 대한 모니터링 시스템도 있는 것처럼 반대로 AI 성능이나 결과 시스템 차원에도 있지만 거기서 나오는 결과값에 대한 거버넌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응 전략은 리스크가 발생 시 어떻게 개선하고 대처할 건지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고요. 뭐 책임 소재는 당연히 뭐 알엔하고 책임제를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이미 뭐 해외에서는 좀 리스크나 고객 상대에서 쪼끔 위험도가 있는 부분은 어 리스크 관리 프레 어 프레임워크를 AI 시스템의 안정성과 신뢰도를 확보하는 관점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체크리스트 거버넌스 차원에 있는 부분도 미리 고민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거버넌스와 품질 관리인데요. 사실 에이아이가 나오기 전부터 처음에 디티, 디엑스가 나왔을 때 데이터 거버넌스가 동시에 중요하게 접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의 품질의 정확도가 있어야 아무리 지능화가 잘 돼도 원천에 대한 소스잖아요. 그리고 어 기존의 아이티에서 많이 못했던 게 재생산성이었어요. 그러니까 학습해서 다시 재생산하는 거. 근데 에이아이에서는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거의 펀더멘탈 요소로 같이 맞물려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나오면 데이터가 결국에는 귀결이 되는 형태로 갈 거예요. 그게 자산화든 거버넌스든 아니면은 데이터 구조든 여러 관점으로 품질이든 관리 프로그램 프레임워크가 갈 거기 때문에 양쪽 다 고려하시면서 봐주시기를 어 저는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뭐 지디피알처럼 뭐 데이터 표준 체계나 뭐 씨씨피에이 같이 글로벌 규제가 충족되는지 데이터 품질 관리에 대한 핵심 요소들을 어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에이아이를 위해서 아까 전처럼 필수 요소가 데이터이기 때문에 조금 성숙, 성숙도에 대한 향상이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ownership 그리고 품질 관리. 결국에는 그거예요. 거버넌스는 체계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버넌스가 변화 관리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요소들을 각각의 사람들이 잘 소화할 수 있는지를 같이 봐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규제 같은 경우에는 국제기구 타- 차원에서 뭐 아이소도 있고 AI Act도 있고 각각의 가이드라인, 연방 가이드라인처럼 에이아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안건들이 계속 올라오고 관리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항상 관심을 갖고 접근했으면 좋겠다.'라는 관점으로 쪼끔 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에이아이는 좀 이런 것들 다 피해 가겠지. 글로벌 기업에서 다 관리를 해 주겠지.'라는 관점으로 가시면 뒤늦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인지나 아니면은 관련된 보안 감사 그리고 governing하는 부서에서도 쪼끔 더 관심을 갖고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리위원회 내부 감사 프로세스는 사실 윤리위원회는 뭐 현 시점에 아까 전에 저희가 뭐 혁신 단계 이렇게 해서 네 단계 나눠 있는 것처럼 어 현재 와닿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음 저작권 관점이나 특히 콘텐츠를 관리하는 회사나 그리고 고객한테 이제 정책적으로 뭔가 브랜드나 아니면은 고객 그 상담이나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는 쪼끔 더 그 워크플로우나 지속적인 추적 관리 체계가 쪼끔 필요하고요. 내부 감사 프로세스 체계 같은 경우에는 뭐 정기 감사, 문서, 뭐 결과를 경영진하고 개선 아니면 유관 담당자한테 전달하는 거, 영향평가 이런 거 있지만 어 아이티 감사랑 연결돼서 AI 감사를 주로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AI 감사 체계를 별도 뭐 거 별도 조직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기존의 아이티 감사에서 어차피 기술과 스펙트럼이 너무 더 넓어졌으니 그 관점을 controlling할 수 있는 것들을 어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데서는 사실 당연히 어 이미 저런 체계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는 사업 자체가 GenAI 성격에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엔진 자체에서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은 유관된 상품이 문제가 됐을 때 규제나 사업 자체가 흔들리는 경우가 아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가 안 중요하다 이건 아니지만은 집중도 차이가 쪼끔 다를 수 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지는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화 관리와 조직 문화 혁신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의사결정 방식, 뭐 단계별 변화 관리 프로세스, 조직 문화 핵심 요소가 있지만 결국에는 그거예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조직 문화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bottom-up은 bottom-up으로 어 실제 임직원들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공감대를 갖고 필요성이나 체감 포인트를 줘야 되고요. 아, 받아야 되고요. top에서는 sponsorship 이런 것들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visioning이나 분위기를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뭐 참고로 뭐 거버넌스 성공 사례, 실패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어 그 챗봇 했을 때 실제 거버넌스 차원에서 운영할 때 아까 제가 moderator 같은 걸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사회적 논란이나 이런 것들을 쪼끔 더 그거죠.
에이아이가 hallucination이 이상하게 발생하는 거죠. 윤리적 검증이나 이런 것들이 정책으로 안 막혀 있다 보면은 쪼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데이터 거버넌스나 사실 그다음에 뭐 EU 이렇게 아까처럼 규제, 특히 아까 뭐 Act 같은 경우에는 규제, 유럽 같은 경우에 규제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쪼끔 더 어 치중해서 잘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 경영진의 참여 의지, 그리고 전사적 AI 윤리 문화, 그리고 투명하고 가능한 프로세스, 이해관계자 참여형 거버넌스 등과 같은 거는 이제 현 실질적으로는 미리 준비하지 않고 검토 부족이나 모니터링 체계가 없어서 그래요. 기존에 IT 감사가 잘 돼 있는 회사는 에이아이로 연장해서 미리 좀 고민하면 좋고요. IT 감사 조금 약한 쪽은 지금이라도 AI 기반으로 여러 가지를 조금 더 고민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실무 체크리스트 참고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조직 구조, 정책, 기술 및 운영단으로 조금 나눠서 정리를 해 봤고요. 그래서 뭐 우선순위 같은 경우에는 고위험군, 뭐 아까 전에 만약 유럽을 상대하는 솔루션이다, 유럽을 상대하는 지점이나 지역이다 이러면 그 관점으로 조금 더 액트나 이런 것들을 좀 기준점을 많이 참고를 하고요. 단계적 적용하고 주기적, 계속 지그 지속적으로 연속성 있게 추적 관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는요. 음 AI 거버넌스와 변화 관리의 핵심 포인트는 첫 번째는 단순하게 제한점을 건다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규제는 어떻게 하면은 원활하게 갈 수 있는 것들이 bottleneck이나 배리어로 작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미리 준비하고 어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모니터를 지속적으로 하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글로벌 표준 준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유나 ISO 같은 국제 표준이 이미 있고 여러 가지 거버넌스 모델을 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네 개 챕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결국에는 AX 도입 전략은 프레임워크, 방법론, 거버넌스를 각각의 기업에 맞게끔 적용하는 거예요. 제가 모든 정답지를 다 드린 거 개념은 아니고요. "이런 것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라는 관점을 생각해 주시고 다만 제가 쓰리에스라고 표현했던 거, small start, success, small success, smart scaling, 그 lean growth, standardization, AX plugin 같은 방법론, 거버넌스, 정립론 같은 경우 정립 방법, 정략 방법 같은 경우는요. 현재 한국 기업이나 특히 이제 글로벌에서 하는 것들을 이제 한국형으로 제가 lesson learn하고 정립한 거기 때문에 해당 부분 집중해서 조금 더 어 많은 부분 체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서 뭐 이력을 contact point 남겨 놓은 것처럼요. 어 앞으로 뭐 자문이나 컨설팅이나 아니면 또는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질의사항이나 좋은 관계로 여러 가지 조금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가용한 범위 안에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좋은 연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파트 투 어 챕터 포를 마무리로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장 거의 두 시간 가까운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이해해 주시고 잘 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